안녕하세요. 지금 뉴질랜드에서 현재 약사로 근무하고 있는 에스터입니다. 오늘은 어, 저희 약국에서 제일 잘 팔리는 스킨케어 product 중에 하나, Cubita 제품에 대해서 오늘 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게 뭐냐면은 어, 모든 게 다 natural ingredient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뭐 아이들이나 애기나 심지어 어, 성인분들까지 아무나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 어, 여기 눈가 근처에 있는 아토피 치료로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한국에 있는 조카가 아토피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, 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. 애기가 너무 어린데 어, 어떤 제품을 좀 추천하냐 그래 물어보더라고요. 왜냐면 너무 아, 아기가 어리니까 뭘 쓰기가 좀 무서웠나 봐요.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고민 없이 추천한 게 바로 Cubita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사용하고 지금도 꾸준히 사용하고 있어서 어, 지금 어, 간간히 한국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 Customer review도 너무 좋고 너무 많이 극찬을 받은 제품들이라 뉴질랜드에 계시는 한인분들한테도 좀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제 Cubita 제품은 이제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여기 보고 보이시는 어, soap예요. Goat's milk soap라고 해서 염소 우유로 만들어졌고요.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서는 아토피나 psoriasis 뭐 이런 피부가 예민하시고 이러신 분들한테는 비누를 이렇게 추천해드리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비누를 사용하게 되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는 경향이 더 많기 때문에 어, 비누는 사용하지 말라고 하지만 이 제품은 제가 진짜 강추드리거든요. 저도 사용해봤어요. 그리고 심지어 보습은 진짜 장난 아니고요. 그 비누 거품도 엄청 많이 나고 이제 등드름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아니면은 몸에 약간 이렇게 여드름이나 뭐 이렇게 나시는 트러블 같은 거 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좋아요. 왜냐하면은 피부가 건조해지면은 간지럽거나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서 몸에도 트러블이 나고 그러는데 요거는 그걸 다 잡아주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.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, moisturizing cream이에요. 그래서 이 moisturizing cream 같은 경우는 이제 주 성분이 pumpkin seed랑 그리고 아몬드 오일인데요. 어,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크림을 이제 고를 때 그 크림의 텍스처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끈적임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너무 greasy하지도 않고 바르자마자 hydrate 되는 게 너무나도 빨리 느껴지고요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굴이나 몸이나 뭐 어디에든 바르셔도 상관없고요. 나이 제한도 없어요. 애기들이나 아니면은 뭐 어른분들이나 성인분들이시나 아무나 남녀노소가 사용할 수 있어서 좋고 이제 Cubita 제품이 뭐가 좋냐면은 방부제나 이제 이런 거 안 들어가 있고요. Fragrance도 없어요. 무향이에요, 모든 게 다. 그래서 뭐 향수나 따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너무 좋죠.
세 번째 제품은 Cubita 오일인데 어, 지금 완전 완판이 돼가지고 제가 제품이 없어요. 보여드릴 게. 사진으로 참고하시면 되는데 주 성분이 오메가삼, 육 그리고 비타민 E, Zinc 그리고 pumpkin seed oil. 오일이라서 되게 엄청 번들거리고 greasy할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아요. 크림처럼 바르자마자 흡수가 확 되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촉촉하다 그런 느낌까지 나고요. 입이나 눈 주변에 이제 심하게 아토피가 있으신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요. 다른 부위에 몸 부위나 어디가 됐던 간에 엄청난 염증이나 아니면은 어, 건조한 부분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크림이랑 오일을 섞으셔서 같이 사용하시면은 이제 다음 날에 확 느끼실 거예요. 그 차이를. 사진들을 이제 지금 몇 개 올리고 있는데 사용한 지 이 Cubita 제품을 사용한 지 며칠 만에 효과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게 보이시고요. 어, 진짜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어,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자, 이제 구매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특정한 약국에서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보통은 라이프파머시나 유니켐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. 아니면은 테스터 같은 거 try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어 제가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어 약국으로 오셔서 샘플도 좀 가져가시고 질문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. 또 온라인 샵도 있기 때문에 가서 한번 읽어보시고 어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제 promo code가 있습니다. 그 promo code 에스더 텐을 이제 사용하셔서 구매를 하시면은 십 퍼센트 discount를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. 사용해 보셨으면 합니다. 오늘 Cubita 제품을 조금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, 이제 아토피나 이제 psoriasis 같은 skin condition으로 엄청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손님들이 오시면은 제일 중요한 게 자주 좋은 제품으로 moisturizing 하는 거를 되게 중요시 하는데 뭐 세타필이나 큐비, 세라비 뭐 여러 가지가 많긴 한데 그 중에서도 진짜 효과를 제가 직접 눈으로도 보고 그리고 이제 피드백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고요. 사용해 보시고 리뷰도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, Cubita 웹사이트도 있으니까 거기에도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